꼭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치킨스탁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간략하게 투자를 하면서 끼워맞추기 사고를 하는 것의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로는 KGETS를 조금 이야기해 볼 겁니다. 자, 어떤 회사를 투자하기 위해서 그 회사에 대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런 단편적인 사실들의 결합을 통해서 그림을 그리는 이른바 퍼즐 조각을 찾아서 맞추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근데 보통 개인 투자자분들은 혼자서 이 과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죠. 그러니까 여럿이 모여서 이렇게 머리를 맞대고 논의를 해요. 나하고 성향이 맞고 의지력 있는 멤버들이 잘 확충이 되면은 이 방법은 정말 좋은 방법이죠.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냥 온라인으로 얼굴 한번 안 보고 가볍게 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이버 카페 같은 공간 혹은 오픈 카톡 이런 게 제일 흔한 방식으로 채택이 되고 있죠. 근데 경험상 대부분의 경우 이런 공간들은 한계를 지니게 됩니다. 이른바 완장질을 하는 사람과 글을 거드는 사람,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않는 무임승차자들 때문이겠죠. 그러니까 완장질을 하는 사람들은 이른바 조금이라도 투자에 대해서 좀 안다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뭐 모임에서 선배 포지션에서 뭐 에헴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보통 관리자 그룹이에요. 이야기를 주도하죠. 그리고 나머지는 이 사람이 뭔가 강하게 말하니까 그런 것 같거든요. 이게 무슨 토론이 이루어지려면 다들 어느 정도는 비슷한 정도의 깊이로 공부를 해야 되는데 다들 똑같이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열심히 안 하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지리도 없고 자연스럽게 동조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자기들끼리 뭐 그런가 보다 하면서 결론을 내는 방식으로 가게 됩니다. 잘못된 결론으로 마무리가 되게 되는 식이죠. 자, 여기 하나의 대화를 가져와 봤습니다. 어쩌다가 네이버에서 나름 유명한 카페에 오픈방에 들어와 있게 됐는데 얼마 전에 이분들이 KGETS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회사의 주가가 이렇게 왕창 올랐다. 야, 이게 오른 게 폐배터리 처리해서 오른 거냐? 같은 폐기물인 와이엔텍이나 인선이엔티는 안 가던데. 그러니까 한 분이 이 회사가 폐기물하고 PCB 폐동 처리하는데 그것 때문에 실적이 하늘을 찔렀다. 아, 그렇군요. 주가가 막 5배 올랐습니다. 야, 실적 봐. 영업이익 이렇게 뛰었어. 뭐 미쳤다. 아, 늦었다. 아, 얘 빼고만 다 샀는데 내 손에 있던 거였는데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과연 그런 것일까? 아, 실제 KGETS의 주가가 단기간에 3, 4배 정도를 상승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연결 재무제표상으로 1분기 때 영업이익이 갑자기 500억이 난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이거를 일단 개별 재무제표와 연결 재무제표를 따로 발라서 보게 되면은 개별에서는 전분기 대비 영업이익이 38억에서 94억으로 꽤 늘긴 늘었지만은 나머지 대부분의 증가한 부분은 사실 새로 인수해서 연결재무제표로 잡히게 되는 KG동부제철의 실적 개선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실적 폐기물 때문에 나온 거 아니야 라는 거죠. 근데 보통 이런 걸 승복을 잘 안 하죠. 야, 어쨌든 개별도 30억에서 90억까지 됐잖아. 그럼 는 거지. 폐기물 늘긴 늘었네. 그럴까요? 이 회사의 1분기 사업부별 실적을 보면은 이 철강 사업을 제외하면은 증가의 제일 주요했던 부분은 바이오 사업. 여기서 26억이 증가했는데 바이오 중유를 판매하는 거에서 붙은 것을 알 수 있죠. 그분들이 떠든 폐기물 같은 경우에는 환경에너지 8억 감익, 신소재 폐동 쪽에서 7억 증익으로 합쳐서 별 변화가 없다는 거죠. 아니야. 자, 그럼 KGETS 주가 폭등을 어떻게 설명을 할 거냐. 이 주가는 5월부터 올라가지고 6월달에 시총 8천억을 맞춘 건데 5월 17일에 분기보고서가 나왔죠. 그리고 나서 18일에 바로 오릅니다. 이 반응은 대부분 시장에서 이거를 관심 깊게 안 보고 있었다는 거고, 그러니까 급격하게 반응을 시킨 거죠. 동부제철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산업재가 오르면서 같이 올랐었기 때문에 정작 실적이 나오고 나서는 별 변화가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 KGETS를 사고 본 사람들이 있다. 야, 이 실적은 이거 반응할 수밖에 없다. 반응하겠거니 했는데 반응을 한 거죠. 근데 까보니까 응, 동부제철이야. 야, 어쨌든 개별로도 1분기 곱하기 4 하면은 360억인데 이익배수 10배 붙이면은 3,600억은 만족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 며칠 동안은 이 시총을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이후로는 또 왜 올랐냐? 분위기 타고 이목을 끌었으니까 새로운 논리가 붙었겠죠. KGETS가 동부제철을 40% 지분을 갖고 있었다. 시가총액이 2조니까 대충 지분가치만 8천억이다. 야, 그러면 동부제철 지분가치만 시가총액 8천억은 가야지. 이걸로 6월까지의 상승을 설명을 할 수는 있어요. 이 정도도 사실은 엄청 많이 오른 건데, 여기서 욕심이 더 과하신 분들은 야, 연결재무제표상으로 1분기 곱하기 4를 하면은 1600억인데 10배를 주면은 1조 6천억까지는 가야지. 야, 여기서 100% 더 올라야 돼. 가자! 하는 분들까지 흥분의 도가니가 연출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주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순간부터는 보유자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꺾이기 전까지는 그 추세를 유지하겠죠. 자, 어쨌든 주가가 달리기 시작했고 결과적으로는 그간 KGETS랑 동부제철이 어느 정도 궤를 같이 하다가도 얘 혼자서 달나라를 갔다. 동부제철의 상승이야 다른 철강주들하고 어느 정도 흐름을 같이 했던 그런 거였고요. 자, 주가의 상승이야 앞서 말한 논리 중에 어떤 게 먹혀 들어갔냐, 또 그걸 누가 주도했냐, 이런 거에 영향을 받겠습니다만은 아까 그들이 말하고 동조했던 폐기물과 폐동 때문에 실적이 좋았던 것은 절대 아니었다. 요약제표 이렇게 보면 뭐합니까? 해석이 잘못되는 건데. 아, 몰라, 맞아 들어갔다고. 자, 이거는 자기가 원하는 답을 이렇게 정해놓고 끼워 맞춘 거에 불과하다는 거죠. 주가가 상승하니까 아무 말 대잔치를 시전했다. 자, 혹은 애초에 최초의 가정 자체가 잘못되었던가. 전형적인 garbage in, garbage out. 잘못된 자료를 넣으면 잘못된 결론이 나온다는 거죠. 자, 회사의 분기순이익이 저렇게 나왔어요. 10배씩까지 매출액과 이익이 변하면은 그게 정상적인 변화로 가능하겠어요? 근데 심지어 와이엔텍과 인선이엔티는 거의 그대로였다. 그럼 얘 빼고 나머지는 다 멍청이였냐? 이런 거에서 본능적으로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끼고 영업보고서를 보는 게 정상적인 수순이었겠죠. 근데 몰라가지고 동조하는 거일 수도 있고, 또 완장 차고 있는 애들이 이야기를 하니까 아무도 반박을 안 하는 거일 수도 있죠.
자, 결국 이런 과정으로 가게 되면은 또 하나의 잘못된 지식이 추가되는 겁니다. 이게 문제라는 거죠. 한번 볼 때 귀찮고 지루해도 각 잡고 봐가지고 어느 정도까지는 제대로 이해를 해두는 게 좋은데 garbage를 넣어놨으니까 앞으로 이런 케이스를 다시 보면은 직관적으로 요걸로 생각을 해가지고 또다시 잘못된 사고를 반복하겠죠. 그러다가 뭐 혹시나 주가가 얻어 걸려가지고 오르기라도 하면은 아, 역시 난 맞았어 이러면서 생각이 강화되겠죠. 그런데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는 누가 이런 걸 지적을 따로 하지 않는다는 거죠. 따라서 바로 잡아줄 사람도 없다는 거죠. 이게 내 가족, 내 배우자가 아닌 이상 누가 소명의식을 가지고 이런 걸 다 짚어주겠어요. 뭐 듣지도 않고 각자 도생이죠. 근데 설사 만에 하나 이걸 잡아준다고 쳐도 이 기존의 잘못된 지식들을 다 꺼내고 처음부터 다시 쌓아야 되니까 역으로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애초에 어설프게 익히는 게 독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 그러니까 이 잘못된 정보에 기인을 해서 결론을 내리지 말고 가능하면 이 팩트에 근간을 해가지고 생각을 하고 연구를 하는 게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팩트대로 주가가 꼭 움직이는 것은 아니지만 주식은 회사의 조각이니까 대개 실적과 연계해서 가거든요. 근데 뭐 그게 아닌 걸로 생각을 해가지고 결론을 내고 내 소중한 돈이 들어가는 거는 좀 그렇죠. 야, 주가만 가면 장땡 아니야? KGETS 올랐네. 이 케이스에서는 결과적으로 그렇게 된 부분도 있습니다. 뭐 제가 그런 투기적인 요소를 반대하는 사람도 아니고요. 다만 잘못된 인지를 베이스로 상당한 돈이 들어가서 논리와 다르게 얻어 걸린 것은 요행이다라는 거죠. 뭐 반대로 잘못됐을 때를 생각을 해야죠. 주가가 만약에 빠졌다. 뭔가 잘못되는 것 같다. 근데 일단 팩트에 근거한 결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도저도 결정을 못하게 되고, 그러고 나서 뭐 더 빠지게 됐다. 엉뚱한 데 와가지고 아, 나 고점에서 물렸는데 어떻게 AS 해달라고 해봐야 최초의 의사결정이 잘못됐기 때문에 잘 풀리길 바랍니다. 기도하십시오. 말고는 다른 말을 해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 오늘은 이렇게 투자에서의 끼워맞추기 사고와 그 위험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